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옵시고 선한 말과 착한 행실로 그리스도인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말씀에 더욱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진리로 충만케 하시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능력의 제단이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저희 교회가 성전 건축을 위하여 전 교인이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한 계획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의 마음과 뜻을 모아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영육간의 신령함과 강건함을 주시고 듣는 저희들 말씀을 통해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성가대와 유스그룹을 인도하시는 두 분의 전도사님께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국학교와 주일학교 유스그룹에서 헌신하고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또 봉사하는 손길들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의 수고 위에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